바다에서 만난 인문학 23회입니다. 해중주 이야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대륙의 옛날 이야기 중에 하나인 해중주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의 이미지, 물의 심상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대항해 시대에 포르투갈 항해자들이 먼 바다에서 항해 중 겪은 심성변화, 물의 이미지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아주 먼 옛날 고대 지중해의 최강국 해양국가 그리스 항해자들이 항해 중 겪은 심성적 경험, 정서적 변화와 관련해서 물의 이미지와 그들의 그리스 신화와의 창작 관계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동양 쪽의 경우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중국, 일본 이런 동양 쪽은 이와 관련된 구체적인 기록, 그러니까 해양활동과 함께 갖게 되는 해양 경험에 관한 구체적인 기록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표해록, 표획이라는 것이 일부 남아있어서 해양에서의 경험을 기록하고 있긴 하지만 그 경험성에 있어서 서양 쪽에 많이 못 미치는데요. 바다의 이미지, 물의 이미지 경험과 관련해서 재야사학자로 유명한 김승호님, 이분의 연구에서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중국 동안에는 봉래라는 지명이 있다. 이 봉래라는 지명은 그 뜻이 파라다이스, 낙원이라는 뜻이다. 이 봉래라는 지명은 중국 동안에 걸쳐 여러 군데에 있다. 이러한 봉래라는 지명의 기원은 중국 대륙에서는 옛날부터 워낙에 난리와 전쟁이 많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이 난리를 피해 바닷가로 많이 피난 갔는데 거기가 살기에 괜찮았기에 그래서 사람들은 살기 좋은 그곳을 봉래라고 이름을 붙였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설명이 사실이라면 아마 중국 동안 해안지방에서 보면 바라보는, 그러니까 해안지방에서 바라보는 해가 뜨는 동쪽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에서 보면 서해바다가 되지 않습니까? 이 서해바다는 화면 그림을 보고 계시겠지만요, 중국 사람들이 한 번쯤 가보고 싶은 곳, 동경의 대상, 이상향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200년 전의 일입니다. 그때 중국 대륙을 진시황제, 이 시황제라는 것은 최초의 황제라는 뜻입니다. 진시황제라고 불리는 사람이 다스리는 진이라는 나라가 천하를 통일했습니다. 대륙 통일이라는 위대한 과업을 수행한 진나라 황제는 군사를 이끌고 동쪽으로 동쪽으로 진격을 해 나갔습니다. 그들의 군대는 마침내 동쪽의 끝에 도달했는데요. 그림 화면을 보고 계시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나중에 진시 황제는 이곳을 지극지해라고 이름을 붙이는데요. 땅의 끝에 접한 바다란 뜻이죠. 이 그림을 보십시오. 바다로 툭 튀어나온 산둥반도. 저 건너 한반도가 이렇게 보면 별로 그리 멀지도 않은 그런 거리지요. 그렇지만 당시에는 지리적으로 아직 바다 건너 한반도의 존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인식하지 못했을 때입니다. 이 지극지해의 끝에서 진시황제의 말은 멈추게 되는데요. 이때 황제는 대륙 통일의 과업을 수행했음을 깨달았음과 동시에 육지의 끝, 바닷가 언덕에 서서 무엇인지 모르지만 깊은 상념에 젖었나 봅니다. 이때 신하 한 사람이 황제에게 아뢰었습니다. 슬쩍 달콤한 말솜씨로 황제의 가려운 귀를 잘 긁어줬나 봅니다. 아마 별로 충성스러운 신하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인생의 더덥섬에 젖어있던 황제에게 그 신하가 말을 건넵니다. 폐하, 저 바다 건너 해중주. 여기서 해중주란 말은 바다 가운데 있는 땅이란 뜻입니다. 해중주가 있는데요, 폐하. 거긴 신선들이 살고 있죠. 물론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불로장수의 약초도 있답니다. 그런데 이 해중주라는 것이 말입니다. 신선들이 살고 있다고 하는 이 해중주는 좀 이상한데요. 저 바다를 항해한 선원들의 말을 빌리자면 이 해중주란 땅은 가까이 가면 멀어져 없어지고 다시 멀어지게 되면 또 보이게 되고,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 해중주 땅에 올라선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요.
이때 황제 귀가 솔깃해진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때부터 황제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게 되는데요. 당시 수도 서안, 시안이라고 하지요. 이 시안에 가면 유적지가 하나 있는데 엄청난 규모의 유적지인데 지하에 있습니다. 진시 황제 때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지하에 들어가 보면 당시 황제가 거느리고 있던 막강한 군대 군사들과 궁정을 묘사한 조형물들이 있는데요. 화면 그림을 지금 보시고 있는데요. 그 유명한 진시황제의 지하병마용입니다. 한번 거기 가보셨을까요? 한번 가보십시오. 참 대단합니다. 지하에 어찌는 그렇게 넓게 장소를 만들어서 이렇게 지었을까 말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진시황제의 내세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진시황제는 영원히 살고 싶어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 진시황제의 신하 중에 서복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서복이라는 사람은 방사입니다. 방사는 옛날 중국의 도사인데요. 술사, 방술사라고도 불리어졌다고 하는데 옛날 중국의 왕들 측근에서는 이러한 방사들, 도사들이 활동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서복이라는 신하가 어느 날 이런 말을 합니다. 황제 폐하, 제가 불로장생 약초를 구해 오겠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그 신비의 약초 말입니다. 제게 군사와 항해를 할 수 있는 선척을 주십시오. 제가 꼭 구해 오겠습니다. 황제의 신하 서복은 황제에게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중국 최초의 황제 진시황제와 방술사 서복에 관한 이야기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